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져왔어요. 9월 22일, 그러니까 이번 일요일부터 2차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이 시작됩니다. 1인당 10만원씩 지급되는 거예요. 작년에 1차로 받아보신 분들 많으실 텐데 이번에도 놓치시면 안 되겠어요. 천천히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 나도 받을 수 있나? 정부에서 전 국민의 90%에게 지급한다고 발표했어요. 그러면 10명 중 9명은 받을 수 있다는 뜻이죠. 다만 이런 분들은 제외돼요. 첫째, 재산이 많으신 분들이에요. 작년 재산세가 12억 원을 넘거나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을 넘는 가정은 해당이 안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일반 가정에서는 해당 안 되는 금액이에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나머지 분들은 어떻게 판단하나요? 건강보험료로 판단해요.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혹시 건강보험료 고지서 보신 적 있으시죠? 매달 내는 그 돈이에요. 올해 6월에 나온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해요. 가족 전체가 내는 건강보험료를 다 합쳐서 계산하는 거예요. 가족 수별로 기준이 달라요. 1인 가구는 22만 원 이하, 2인 가구는 33만 원 이하, 3인 가구는 42만 원 이하, 4인 가구는 51만 원 이하예요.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부부 두 분이 사시는 2인 가구라면 두 분이 내는 건강보험료를 합쳐서 33만 원 이하면 받을 수 있어요. 혹시 우리 건강보험료가 얼마인지 모르시겠어요? 걱정 마세요. 확인하는 방법을 곧 알려드릴게요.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이 있어요. 1인 가구시면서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연소득 7,500만 원 정도까지는 받을 수 있어요. 이것도 대부분 해당될 거예요. 자, 이제 신청 방법을 알아볼까요? 언제부터 언제까지인가요? 9월 22일 일요일 오전 9시부터 10월 31일 목요일 오후 6시까지예요. 약 한 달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천천히 하셔도 괜찮아요. 신청하기 전에 꼭 확인해 보세요. 내가 받을 수 있는 대상인지 미리 확인할 수 있어요. 22일부터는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어요. 평소에 쓰시는 카드회사 홈페이지나 앱에서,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가까운 동사무소나 주민센터에 직접 가서, 인터넷이 어려우시면 동사무소 가는 게 제일 확실해요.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주실 거예요. 받는 방법은 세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평소에 쓰시는 카드에 10만 원이 충전돼요. 카드 쓰듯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두 번째, 지역사랑상품권. 우리 동네 전통시장이나 골목상권에서 쓸 수 있는 상품권이에요. 동네 상점 살리기에도 도움이 되고 좋죠. 세 번째, 선불카드. 새로운 카드를 하나 받아서 거기에 10만 원이 들어있는 거예요. 어떤 걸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평소에 카드 쓰는 게 익숙하시면 첫 번째를, 전통시장 자주 가시면 두 번째를 추천해요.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꼭 기억해 두세요. 사용 기한이 있어요. 11월 30일까지예요.
그 후에는 사용할 수 없고 돈이 사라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11월 30일까지 꼭 다 써야 해요. 1차로 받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남은 돈 있으시면 이번 기회에 다 쓰세요. 혹시 작년 1차 때 못 받으셨던 분들 계시죠? 걱정 마세요. 이번에는 받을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기준이 조금 달라졌거든요. 우리 건강보험료가 얼마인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건강보험공단 앱이에요. 더건강보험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와요. 인터넷으로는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돼요. 혹시 인터넷이 어려우시면 건강보험공단에 전화하시거나 동사무소에 가서 물어보세요. 우리 가족 건강보험료 얼마인지 확인해주세요 라고 하시면 돼요. 재산세나 금융소득은 어떻게 확인하나요? 이것도 걱정 마세요. 대부분 해당 안 되실 테지만 궁금하시면 위택스 홈페이지나 홈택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번에 새로 달라진 점들이 있어요. 군대에 계시는 자녀분들이나 손주들이 있으시면 이제 부대 근처에서도 쓸 수 있게 됐어요. 1차 때는 안 됐었는데 이번엔 가능해졌어요. 생협 매장에서도 쓸 수 있어요. 친환경 제품 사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죠. 미성년자 자녀나 손주가 있으시면 세대주인 어르신이 대신 신청해 주셔야 해요. 정리해드릴게요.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1인당 10만원씩 지급돼요. 전 국민의 90%가 받을 수 있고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22일 이후에 동사무소에 가셔서 나 소비쿠폰 받을 수 있나? 물어보시는 거예요. 직원분들이 다 확인해 주실 거예요. 혹시 주변에 인터넷 잘하시는 자녀분들이나 지인분이 계시면 도움 받으셔도 좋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11월 30일까지 꼭 다 쓰시는 거예요. 아까우니까 꼭 챙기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사기 전화 조심하세요. 정부에서 먼저 전화 걸어서 개인정보 물어보지 않아요. 의심스러우면 꼭 동사무소에 문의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모두 소비쿠폰 받으셔서 좋은 곳에 쓰세요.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상 슬기로운 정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